아, 전작도 똥은 아닌데 난이도가 아쉬운 거지. 아이, 난이도가 약간 너무 응애 난이도긴 했죠. 아, 초원의 빌딩. 여기, 여기 지금 오프닝 스테이지가 체험판에서 존재했었던 거. 아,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와들디, 구출해야 될 와들디들이 있네요. 초원의 빌딩. 요것도 체험판 스테이지에 있었나? 미션이 있네. 메인 미션 두 개. 스테이지 클리어, 와들디 구출하기. 그 다음에 숨겨진, 어, 히든 미션 세 개. 저는 저런 거 도전과제 다 느긋하게, 어, 다 찾아가면서 플레이하겠습니다. 오프닝 스테이지에서 먹었던 폭탄이 안 사라지는 게 약간 좀 개 이득이랄까? 튤립 다섯 송이 피우기. 요거 체험판에서도 있었던 스테이지네요. 근데 lock on은 없나 이거? 어쨌든 간에 쓰리디인데 애들 맞추기 쉬우려면은 lock on 버튼이 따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! 볼롱? 튤립 두 번째 송이. 아, lock on이 있는 무기가 있어요? 아, 따로 있군요. lock on이 되는 무기가 따로 있고. 아, 자판기. 머금기 모드. 일본에서는 볼빵빵 모드라고, 모드라고, 뭐야, 그거 나, 나왔던데. 어감상 볼빵빵 모드가 더 귀여운 것 같아. 아이, 캔을 뱉어. 그리고 다시 회수 가능. 아, 카메라 위치에 따라 안 맞아도 맞게 보정을 해준다고? 짜자짜짜자자자자자잔. 아이, 가차. 근데 이거 체험판, 체험판에서도 이거 가차는 쓸 수 있었잖아요. 먹을 수 있었잖아. 근데 가차가 따로 뭐야, 뭐에, 뭐에 쓰이는 거지? 본편을 안 해봐가지고 이제 처음 해보는 거니까.
또 가차는 어디다 쓰는 거야? 아, 그냥 수집 요소예요? 아, 저 가차가 또 백 퍼센트 클리어에, 아, 저 가차까지 다 모아야지 백 퍼센트 클리어가 된다. 아이. 근데 일단 내가 능력을 가지고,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또 이렇게 머금기까지 된다는 게 좀 뭐야, 편리하긴 하다. 능력 리-, 리셋을 안 시켜도 되니까. 나 근데 튤립, 튤립 몇 개 띄웠지? 뭐 놓친 거 없겠지, 아직까지. 아이, 중앙, 어스케이크. <laughs> 짠짠짠. 아이, 강력도 하다. 아이, 네, 백 퍼센트 클리어가 현재 목표입니다. 여기 빨간 거. 옹, 새송이. 아, 나이 먹어서 소화력이 떨어지나요? 아이, 그런 건 아닐 겁니다. <laughs> 모든 걸 다 빨아들이는데. 근데 뭔가 새로운 거를 뭐 습득한 거겠죠. 지금 여기 뱉어버리기. 아이, 친절하게 다 알려준다. 어느 시점에서 뭐 뱉어라 뭐 이랬던 거. 난 근데 약간 좀 다르게 생각해. 폭탄 많이 썼으니까 요번엔 부메랑. 왜냐면은 뭐야, 커비가 요번 작이 되게 평가가 되게 갈리더라고요. 엘든링, 엘든링 사태 마냥, 어? 뭐 리뷰하는 뭐 평가하는 사람들하고 실제 뭐야 플레이한 유저들하고 약간 평가가 갈리더라고.
뭐 난이도나 뭐 플레이 타임 선이나 뭐 요런 부분 때문에 약간 좀 갈리는 모양이더라고. 근데 나는 커비는 뭐랄까 그냥 귀엽기만 하면은 된 것 같아. <laughs> 아, 튤립 하나를 놓치고 왔다고? 몰라. 일단 가봐. 아니야, 다음 스테이지도 있으니까. 아이! 아, 저 부메랑이 그것도 갖고 오네. 어, 아이템들도 갖고 오네. 하하하하, 와들디. 하나 더 구출. 와들디 단 하나. 남은 와들디. 아이템 갖고 오는 게 이게 또 편하네. 그리고 뭐야, 제가 플레이하기 전에 약간 알아본 정보에 따르면은 요번 커비가 습득하는 뭐 이런 뭐 무기라고 해야 되나? 웨폰? 이 양이 제일 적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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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메랑으로도 잘리지 않나? 그래서 하나하나 일단은 다 써보고 좋은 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 더 최적화가 되어 있는지. 짠! 야, 근데 이거 약간 좀 불쌍해. 물론 나한테 공격을 하고는 있지만. 아, 와들디 구출 끝. 거북이를 그냥 어? 알몸을 만들어가지고 다 깠어. 짜자자잔. 아, 이거 이거 그것도 있구나, 요거. 아이, 튤립. 지금 현재 네 송이, 한 송이만 더 찾으면 되네. 적이지만 거북이를 어? 등딱지까지 벗겨내고 어? 알맹이를 부셔버린다는 게 약간 조금 어? 불쌍해. 여기 위쪽에 없을까? 튤립 하나?
짜자짜짜자자자자잔. 아야! 꼴롱? 아, 끝났는데 나 진짜 튤립 하나를 안 먹고 왔나봐. 아, 스테이지 클리어. 튤립 하나 말고는 다 깼네. 아, 가차. <laughs> 아, 볼륨 원이야? 삼성짜리 컵이네요. 아, 얘는 또 뭐야? 라이트론웍스의 간판. 아, 우주 개발에까지 힘을 실어 연구시설에 투자를 마다하지 않는 거대 기업이었다. 아, 부속 와들디. 아, 와냐 와냐 하는 소리가 들릴 것 같기도. 아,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야! 초원의 빌딩. 튤립 하나 빠르게 찾으러 가자. 뽑기기계 컬렉션이 오픈되었습니다. 수집한 피규어를 감상 가능. 튤립 하나 빠르게. speedrun 한 판. 아니야, 그거는 아까도 먹었어요. 여기 있었구나, 튤립이. 야, 이걸 못 봤네. 어, 요거를 못 봤네. 어? 숨겨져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거를 놓치고 갔어. 그냥 오브젝트인 줄 알고 그냥 갔어. 아이, 첫 스테이지. 첫 스테이지부터 어, 플레이 두 번 했습니다. 아이, 와들디 컴플리트. 요런 식으로 뜨는군요. 아이, 이거 뭐야. all 미션 성공하니까 별이 반짝반짝 빛나. 헷갈리진 않겠다.